오백삼십팔 장 사랑하는 주님이여. 사랑하는 주님이여, 나는 주를 바랍니다. 나 날마다 내 생애에 주님을 따르오리다. 주님의 뜻 준행하고 주의 명령 순종하며 그의 인도 따라가기 이 오직 나의 원일세. 마음과 몸 괴로워서 고통 중에 있을 때에 평안한 곳 찾게 함은 주님의 본뜻이로다. 주의 영광 나타나서 나의 마음을 위로할 때 나의 영혼 기뻐하며 주님을 따르오리다. 주님의 뜻 준행하고 주의 명령 순종하며 그의 인도 따라가기 이 오직 내 오직 나의 원일세. 아멘. 이 오직 나 오직 이 오직 나의 원일세. 아멘. 아멘. 우리 사랑하는 주님께서 가장 부드러운 찬미로 불러야 되는데요. <clears throat> 일 절 한 번만 더 부드럽게 불러보겠습니다. 사랑하는 주님이여, 나는 주를 바랍니다.
나 날마다 내 생애에 주님을 따르오리다. 예, 아멘. 주님을 따르오리다. 아멘. 아멘. May God bless all of you. 아멘.